변비 때문에 배가 불편하고 화장실 가는 게 두려우신가요? 삼 일 이상 변을 못 보셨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것을 바꿔보세요. 약 먹기 전에 먼저 시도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물 마시는 방법을 바꾸세요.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? 육십 대 이상은 최소 일 점 오 리터 컵으로 일곱 잔에서 여덟 잔은 마셔야 합니다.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 마시느냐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꼭 마시세요. 공복에 마시는 물이 장을 깨워서 연동운동을 시작하게 만듭니다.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. 찬물은 장을 자극해서 오히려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식사 삼십 분 전에도 물 한 컵을 마시세요. 이렇게 하면 변이 부드러워지고 장 통과 시간이 빨라집니다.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카페인이 든 커피나 녹차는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가니 물로 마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, 식이섬유를 제대로 드세요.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먹고 계신가요? 고구마, 사과, 배, 미역, 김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. 하지만 갑자기 너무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고 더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천천히 양을 늘려가세요. 아침 식사로 귀리나 현미밥을 드시고 간식으로 과일 한 개를 추가하세요. 특히 푸룬이나 자두는 천연 변비약이라 불릴 정도로 효과가 좋습니다. 말린 자두 세 개에서 네 개만 드셔도 다음날 아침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단, 식이섬유를 먹을 때는 반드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. 물 없이 식이섬유만 먹으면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화장실 가는 시간과 자세를 바꾸세요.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만드세요. 변의가 없어도 아침 식사 후 십 분 정도는 화장실에 앉아 계세요. 장이 규칙적으로 움직이도록 훈련하는 겁니다. 변기에 앉을 때 자세도 중요합니다. 발 밑에 작은 발판을 놓고 무릎이 엉덩이보다 높게 올라가도록 하세요. 이 자세가 직장을 펴서 변을 보기 쉽게 만듭니다. 그리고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걸으세요. 걷기 운동은 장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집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허리 돌리기 운동도 좋습니다. 삼 일 이상 변비가 계속되고 복통이나 출혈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세요. 변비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해결됩니다. 물 마시기, 식이섬유, 규칙적인 습관, 이 세 가지부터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. 여러분의 장 건강이 좋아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는 힘입니다.